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주에서 남자가 들어오는 시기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내 사주에 남자가 들어오는 시기를 알면 연애운이나 결혼운이 언제 활짝 열리게 될지 예측할 수 있고 그 시기에 맞춰 인연을 준비해 볼 수 있습니다. 과연 내게 운명적인 만남이 언제 다가올지 혹은 어떤 시기에 남자와의 인연이 강해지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남자 운이 들어오는 사주의 흐름. 사주에서는 관성이라는 기운이 남자 인연과 깊은 연관이 있어요. 여성의 사주에서 관성은 남성적인 기운을 나타내며 이는 자연스럽게 인연을 상징하기도 하죠. 특히 결혼으로 이어지는 진지한 인연의 경우 정관이라는 기운이 들어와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정관은 올곧고 안정적인 남성을 나타내며 이런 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 진지한 관계나 결혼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반대로 편관이라는 기운이 들어오는 시기에는 감정적으로 강하게 끌리지만 다소 불안정한 관계가 생기기도 합니다. 연애운이 강하지만 결혼까지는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편관은 새로운 만남을 불러오지만 그 만남이 깊어지기 위해서는 좀 더 노력과 이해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연애운이 상승하는 시기와 대운의 흐름. 사주에서 대운이라는 흐름을 통해 10년 주기로 큰 인생의 기운이 어떻게 변하는지 알 수 있어요. 대운은 각각의 10년마다 새로운 운의 흐름이 들어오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때 관성의 기운이 강해지는 대운이 찾아오면 연애와 결혼의 기회도 함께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20대 후반이나 30대 초반의 관성이 강한 대운이 들어온다면 이 시기에 연애와 결혼의 기회가 크게 열릴 가능성이 커요. 이 대운이 다가오는 해에 새로운 인연이 갑작스럽게 나타나기도 하며 평소와는 다른 사람들에게 끌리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관성의 기운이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연애나 결혼을 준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실제로 그 시기에 연인과 결혼으로 이어지는 사례도 많습니다. 또한 대운은 꼭 연애뿐만 아니라 삶의 중요한 전환점에서 만남과 이별을 경험하게 하는 시기입니다. 결혼을 생각하지 않았던 분들도 갑자기 인연이란 이런 것인가 싶은 만남이 생길 수 있어요. 이 시기에는 주변에서 결혼 이야기가 자연스럽게 오가거나 싱글로 지내던 사람들에게도 새로운 만남이 술술 들어오기도 합니다. 인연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지만 사주의 흐름이 알려주는 시기를 잘 활용하면 인생의 소중한 만남을 놓치지 않게 되죠. 월별 연애운 관성이 강하게 드러나는 달의 주목. 연애운은 대운뿐만 아니라 매년의 흐름 속에서도 특정 달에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봄철의 인묘진이나 여름의 사오미 달은 특히 새로운 만남이 많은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관성의 기운이 잘 발휘되면 자연스럽게 남자의 인연이 강하게 작용해요. 특히나 이런 시기에는 낯선 사람들에게도 호감을 얻기 쉬운 상태가 되기 때문에 모임이나 여행 혹은 연말연시와 같은 다수가 모이는 자리에서 인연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기운이 좋은 방향으로 작용할 때는 과거에 관심 없던 사람들이나 오래된 친구와의 관계가 연애로 발전하는 일도 종종 생기죠. 만약 사주에서 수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이라면 여름보다는 가을철에 만남의 운이 강해질 수 있으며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이라면 봄철에 연애의 기회가 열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처럼 계절별 기운과 사주의 조화에 따라 어느 시기에 좋은 기운이 흐르는지 알아두면 자연스럽게 인연을 맞이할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연애운의 징조와 그때 주의해야 할 것들. 관성의 기운이 강하게 들어올 때는 연애와 결혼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만 이 시기에 주의할 점도 있어요. 특히 관성의 기운이 과도하게 강할 때는 평소와는 다른 감정적인 끌림이나 복잡한 감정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강한 끌림이 있다면 조금 천천히 마음을 다듬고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관성의 기운이 강할 때는 감정의 기복도 강해지기 때문에 섣부른 선택으로 후회가 남을 수 있는 상황도 생길 수 있습니다. 한편 이런 시기에 감정이 치솟아 자주 다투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 마음이 조금 격해질 때는 서로의 속마음을 차분히 들어보고 천천히 관계를 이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또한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에는 주변에서 자연스럽게 인연을 소개해주거나 예상치 못한 장소에서 남자와의 인연이 생기기도 합니다. 특히 대운이 변화하는 시기에는 기존의 연애가 결혼으로 이어지거나 그동안 정체되었던 관계가 다시 활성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때는 마음을 열고 열린 자세로 관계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자 인연을 놓치지 않는 방법. 사주에서 추천하는 좋은 인연의 태도. 남자 인연이 사주에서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에는 관계에 대한 태도와 준비된 마음이 인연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주에서 정관이 강하게 들어올 때는 진중한 관계로 발전하기 쉬운 편이므로 상대방을 잘 알아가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기에는 자신에게 맞는 사람인지 천천히 살펴보고 서로의 가치관이나 삶의 방향이 맞는지 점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반면 편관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라면 감정적으로 끌리게 되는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커요. 이때는 강한 끌림을 느끼더라도 상대를 잘 이해하고 서로가 서로를 어떻게 배려할 수 있을지 고민해보는 시간이 중요합니다. 편관은 때로 불안정한 연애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현실적인 면도 충분히 고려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남자 인연을 불러들이는 방법. 사주의 기운을 북돋우기. 남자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를 기다리며 기운을 북돋우는 여러 방법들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주에서 목의 기운이 부족한 사람이라면 식물을 집에 두어 목의 기운을 채우는 방법이 좋습니다. 반대로 화의 기운이 부족하다면 주황색이나 붉은색 소품을 가까이에 두어 따뜻한 기운을 강화시켜주세요. 또한 인연이 들어오는 방위를 확인하여 해당 방향에 좋은 기운을 둔다면 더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쪽은 활기찬 연애운을 돋우는 방향이므로 남쪽의 인테리어를 밝게 꾸미고 자주 환기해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무리하며 남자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 그때를 잘 준비하세요. 오늘은 사주에서 남자가 들어오는 시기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인연은 자연스럽게 다가오는 것이지만 사주에서 알려주는 관성의 시기와 좋은 인연의 흐름을 이해하면 좋은 만남을 더욱 잘 맞이할 준비가 될 것입니다. 사주가 알려주는 남자 인연의 시기를 잘 준비하여 운명 같은 만남을 놓치지 않고 맞이하시길 기원합니다.